채정안의 뮤즈로 생각하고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구독자 이벤트를 그냥 저 혼자 열려고요. 안녕! 여기가 어디냐면 It's my 동네 이태원입니다. 여기를 언젠간 알려줄 줄 알았지만 이렇게 빨리 알려줄 생각은 없었어요. 왜냐면 나도 친해지는 과정이 필요했거든. 최근에 좀 문의가 많았어요. 그래서 아 그래, 어차피 알려줄까 빨리 트자. 그래서 오늘 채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저만의 보물 창고 같은 곳 오픈하려고 왔습니다. 요즘 또 패션 브랜드에서 협업 얘기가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단 말이죠. 스타일이 저랑 잘 맞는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서 엄청 꼼꼼하게 따지고 따져야 되는데 사실 그 따지진 못해요. 딱 보면 알거든. 아, 이게 내 결이구나. 특히 이 지금 브랜드는요, 채정안을 뮤즈로 생각하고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옷 한 벌 한 벌이 다 내 스타일이야. 완전 찰떡이라고. 채정안의 취향 저격템들로 가득한 곳. RL입니다. RL. 뭐 이렇게 떠들면 뭐하니 들어가 봐야지. 궁금해 죽겠네. 들어가 볼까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이렇게 쭉 볼 텐데 나는 여기 지금 이 칼라 가방 있는지 몰랐네. 나 이 가방 있잖아. 저거 해머 가방. 죄송한데 이 가방 원래 있었어요? 처음부터? 칼라 옷.
이번에 또 새로 추가됐어요.
그죠?
네네.
아니 이번에 양평 갈 때 이런 거 딱 들었었어야 되는데 파라솔 들고. 야, 비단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피난 관리 있니 이게? 와, 이 백팩도 너무 이쁘다.
이게 빅 사이즈로 해가지고.
너무 내 스타일이야. 어떡하지? 이러고 그냥 돌아다녀도 돼. 너무 눈에 띄나요?
아니요, 원래 그런 의도였어요.
이걸 그냥 드는데도 되게 막 여행 가고 싶다. 야, 우리 스케줄 막 잡자. 안 되겠다. 오프닝이 지금 제가 약간 조금 <laughs> 진정할게요. 자, 볼게요. 가디건. 나 이런 가디건 너무 좋아. 이렇게 해진 느낌, 해진 느낌. 나 새 옷이야. 막 쨍하게 이렇게 입는 거 나는 이렇게 내 옷장에 항상 있었던 것 같은 이런 은은한 이런 애들이 난 너무 좋아. 제가 원하는 그런 패션의 어떤 추구미 같은 일종의 그런 느낌인데 여기 옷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항상 나랑 착 붙어 있었던 느낌. 이거 나의 그 <laughs> 여수 십기와 인스타 피드에서, 근데 내가 여수 갈 때 같이 간 친구도 디자이너야. 이 바지를 입어보더니 와, 이 팬츠 너무 잘 만들었다. 그래서 걔가 막 입다가 벗다가 하는데 그날 좀 습해서 다행히 그래서 안 입었어. 뺏길 뻔했어. 내가 평소에 이런 추구하는 스타일을 너무 다 알고 있어서 채정안을 너무 잘 아는 사람인가? 좀 의심스러워. 이제 드러내세요, 본인의 정체를.
대표님 어디 계세요? 아, 이거 패딩도 너무 예쁘다. 나 이거 좀 큰 거. 운전하면 알잖아, 톰. 두꺼운 패딩 입고 운전하기 힘들잖아. 무조건 베스트 입어야 되거든. 어머, 어떡해. 이거 너무 예뻐요. 저한테 관심 좀 가져주세요. 이거 약간 더운데도 벗기 싫은 느낌 알아? 이건 또 뭐야? 내 스타일이네. 사실 여기다가 이렇게 패딩 하나 입으면 끝나, 또. 그리고 좀 뭐 해진 티셔츠 하나 이너 입고. 아, 나 여기서 일하고 싶네. 어? 이거 제가 입었던 거 맞죠?
네, 맞습니다.
제가 그 아까도 먼저 데님 얘기를 했지만 이 에르에르는 바지, 팬츠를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. 바지 맛집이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. 좀 나는 크게 입어, 바지를. 좀 오버핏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게 그냥 알고 만든 정말 팬츠 맛집? 데님 맛집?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요즘에 그냥 팬츠에 딱 힘주고 싶어 하면은 여기 그냥 끝. 이렇게 에르에르 팬츠만한 게 없다는 생각이 요즘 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넘어왔어요. 아, 이거는 나도 어려운 옷이야, 사실. 아무나 소화하기 쉽지 않아. 이런 게 진짜 작업이 어려운 건데 이거 앞에 다.
네, 저희가 다 일일이 다 개발해가지고 디자인 다 넣어서 국내에서 다 개발한 옷이에요.
이런 야구 점퍼를 잘 소화하는 사람들이 진짜 멋쟁이야.
너무 예쁘죠?
헉, 이거 너무 예쁘잖아. 미쳤네.
이거는 정말 20대부터 다 소화가 될 아이템이에요.
스텝 중에 우리 PD, 예. 대표님, 우리 대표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되게 고급지죠? 옷이 되게 고급지죠?
네, 안에 프린트도 보이죠? 이거 너무 고급지고 예쁘다. 아무튼 이렇게 싹 보기만 해도 제 스타일이고 여러분도 스태프들이 소화하는 거 봤죠? 되게 예쁜데 이걸 어떻게 매치하면 더 예쁠지 고민하게 되죠? 제가 그 고민을 한번 해결해 볼게요. 자, 채정안 pick FW 스타일링 베스트 5로 돌아오겠습니다. 어떻게 할까? <laughs> 자, 첫 번째. 자, 이거는 제가 최근에 재밌는 예능 촬영이 있어서 저의 출근 룩으로 입었던 옷이에요. 이렇게 앞으로 보면 그냥 평범해 보일 수도 있는 자켓인데 뒤로 보면 이 안에 티셔츠를 입었나? 라고 착각을 일으킬 수 있는 이런 페이크 재킷이죠. 그래서 제가 그날 안에 이런 친구 이너를 심플하게 민소매를 입었는데 그렇게 그냥 민소매를 심플하게 뽑아도 되고 뭐 이렇게 티셔츠에 그냥 이렇게 레터링 있는 칼라 넣어도 전체적으로는 이 팬츠랑 조금 톤 다운이 돼 있어서 살짝 tone up을 해주려고 이렇게 좀 안에 이너를 하이트를 입었던 거고, 하의는 이렇게 카고 데님 팬츠를 무심하게 툭 입었고, 또 재밌는 건 제가 오랜만에 로퍼를 꺼내 신었었죠.
두 번째, 이 베스트는 hand printing 그래픽이 이렇게 시강이죠, 완전. 이 washing leather vest입니다. 그래픽만 봐도 그냥 best of best 아닌가? 너무 입고 싶은데 그 여기에 쿨링감이 좋은 나일론 팬츠를 매치해봤어요. 더운 여름에도 입기 되게 좋아요. 날이 더 선선해지면 상하의를 좀 길게 매치해가지고 이너를 좀 메쉬 소재로 가는 것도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 이런 팬츠 입는 친구들 되게 힙한 친구들 많아. 잘 소화하잖아? 엄청 힙해. 블루칼라 노동자들 입던 그 workwear라고 하죠. 예, workwear에서 비롯된 아이템으로 하는데 최근 가장 힙하게 떠오르는 트렌드한 팬츠라고 합니다. 자, 이거야말로 이제 꾸안꾸, one mile wear look 등을 야외 활동, 뭐 일상에서 정말 폭넓게 우리가 누구나 정말 다 소화할 수 있는 스웨트 셋업입니다. 옷장에서 한 번에 슉 꺼내서 입기는 제일 좋은 것 같아. 자, 여기에 보니까 포인트 보이죠? 핸드 프린팅으로 이렇게 멋을 냈거든요. 그리고 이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가벼워요. 제가 아까 데님을 입었는데 이제 데님이 필수인 계절이 와요. 그래서 이런 좀 넉넉한 데님을 매치를 하잖아요. 편의점 가고 산책해도 한 번 더 시선을 가게 하는 그런 꾸안꾸 스타일입니다. 가을 패션 치트키 가디건입니다. 이 가디건은 여름에도 되게 좋고 겨울에는 정말 그 머플러 대신해도 좋고 그냥 안에 가벼운 뭐 민소매 top 입고 그냥 티셔츠 입고도 입기 너무 좋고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거 SS에는 민트 컬러 진짜 쟁여놨었는데 이제 FW니까 확실히 이 소재 컬러를 좀 다르게 업그레이드해서 나왔습니다. 좀 더 도톰해졌죠? 저는 이렇게 좀 반질반질한 버뮤다 팬츠 이런 거 좀 포인트 주기 재밌어서. 그리고 또 비건 레더 이런 롱 스커트 요즘에 또 유행입니다. 매칭하면은 좀 스트리트 패션 좀 감각적이고 좀 feminine함도 갈 수 있고 또 우아함을 동시에 챙기기 쌉 가능. 자, 역시 가을은 뭐예요? 무슨 시즌?
야구!
난 골프인데? <laughs> 네, 맞아요. 야구, 야구 하잖아요. 예, 이 야구 점퍼는 정말 보자마자 너무 내가 입고 싶기도 했고, 아, 이거 입으면 어울리는 멋쟁이들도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와펜 하나하나가 직접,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하나 다 진짜 작업을 직접 한 거래요. 이 안에는 이날 좀 타이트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래를 좀 와이드하게 매칭을 해봤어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와이드하게 했을 때 좀 세련된 스타일링이 나온다. 이 팬츠는 가을에 확실히 또 돌아왔죠. 이런 골지 소재인데 카고 스타일로 해서 더 멋스럽습니다. 자, 모든 스타일이 정답은 없어요. 제가 그냥 좋아하는 걸 제안하는 것 뿐이에요.
백팩이 진짜 귀여운 것 같긴 한데.
저 구독자 이벤트를 그냥 저 혼자 열려고요. 나 어떤 게 어울려? 아, 나 아니지. 그러면 저는 구독자한테 이 가방을 선물할게요. 제가 들고 다녔을 때 이 가방 여행 갔을 때 진짜 잘 들어가가지고 이거 제가 선물로 살게요. 아, 이 색이랑 이거 블루 주세요. 카키랑. 네. 네, 저는 여기 또 와서 쇼핑할 예정. 오늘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뭐 이벤트도 따로 진행 안 하는데 한번 해봤어요. 없으면 섭섭하니까. 그리고 진짜 역시 가을 옷은 기본에 겹겹이 이렇게 스타일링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겨울 봄까지 길게 봅니다. 이때 잘 준비를 해놓으면 이제 저는 올 한 해 마지막 FW 아주 든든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에르에르는 좀 멀멀하게 들어갔다가 옷 잘 입는 사람처럼 되어 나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좀 어메이징한 곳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채소들도 모두 welcome to 정안의 closet 하셔서 이 옷 좀 매칭해보는 재미를 좀 만끽해 보시길 바래요. 제가 이렇게 즉흥적인 이벤트 했는데 뭘로 할지 정하진 않았어요. 에르에르 사행시를 가야 되나 아니면 또 채정안으로 가야 될지. 이렇게 하면은 진짜 댓글이 보통 때보다 몇 배 높아지는 좀 섭섭해요, 그것도. 다들 올 가을에는 에르에르랑 함께 뉴 페피로 등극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. 에르에르 하세요. 우리 톰 한번 입어볼래? 톰 한번 입어봐. 자신감 있게 거울 보고 알지? 나쁘지 않네. 야, 나쁘지 않아. 아, 자신 있게, 야, 스트리트 패션이야. 걸어가. 야, 내 나와바리다, 야. 턴했어, 턴. 그 와중에 턴했어. 와우.